야, 정신 있는 거야 없는 거야? 뭐 하자는 건데? 어? 누구가 이제 졸업할 건가 보네. 이 새끼들.
지금까지 이런 학교는 없었다.
야!
이것은 학교인가 감옥인가? 네, 밀양고등학교입니다. 아, 예.
야, 이 이 새끼들! 이거 안 치나?
God, seems like a thousand years ago. I fought my way out of that cave, became Iron Man. Realized I loved you. I know I said no more surprises, but I was really hoping to pull off one last one.
The world has changed. None of us can go back.
자, 안녕 얘들아. 어, 삼 년 동안 고생 많았고 원하는 목표를 다 이뤘으면 좋겠구나. 졸업해서도 길거리에서 땡까지 말고 술 먹자고는 제발 연락하지 마라. 안녕. <laughs>
하나, 둘, 셋.
삼 년간 고생 많았고 졸업 축하해요.
대장부 여러분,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이제 어엿한 사회인이 되겠군요. 여러분의 꿈을 마음껏 펼쳐서 멋진 사람이 되기를 모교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
자, 밀양고 삼 학년 학생 여러분, 이천십칠 년도에 여러분들과 함께 밀양고등학교를 본 지 엊그제 같은데 여러분들이 졸업한다고 하니까 매우 시원섭섭합니다. 어, 공동체주의가 부서지고 이제 서구화가 진행되고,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개인주의가 만연하고 있는 시대에 어미 모자, 모를 붙일 수 있는 것은 많이 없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은 다릅니다. 모교라는, 즉 밀양고등학교가 여러분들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선생님들도 여러분들의 뒤에서 늘 지원하고 있다는 점 잊지 않기 바랍니다. 여러분 졸업 축하드립니다.
삼 학년
화이팅!